오! 아, 뭐 마트의 왕이야. 오늘 마트 안 가요. 응? 내가 뭐 언제 마트를 갔다고 오해하지 마세요. 마트 안 가. 아, 카트 사러 온 거야. 카트. 오늘 이 카트가 필요해요. 오늘 방송에. 마트 안 들어가. 아, 마트 안 들어간다니까 진짜. 아, 근데 문이 왜 열리냐? 한번 들어가 볼까? 문이 열리네. 어. 아니, 문을 열어주는데 안 들어가면 그거는 싸가지가 없는 사람이지. 어?
큰손 들어오셨다. 다들 인사 빡자.
아, 내가 무슨 농협마트 큰손이야. 이상한 말 좀 하지 마. 어? 그냥 온 김에 그냥 이렇게 어, 장도 한번 싹 보면 뭐 좋은 게 좋은 거 아닙니까? 형들, 엄마가 치킨 먹고 싶다고 한 것 같은데, 아, 엄마가 뿌링클 치킨을 먹고 싶어 하시던데. 응, 이제 차로 가자고요. 오케이, 형들. 이제 방주가 변경하고 오늘 할거 알려드릴게요. 아, 맞다. 유튜브 댓글에 뭐라 그러는 줄 알아? eugbak이 형 실망이에요. 점점점. 어떻게 꼬꼬 옆에서 닭을 쳐 드실 수 있으십니까? 라고 댓글이 달렸습니다. 내가 옛날에 중국 당면 먹었잖아. 중국 당면. 그때 내가 찜닭을 했, 했거든? 근데 꼬꼬가 닭이 한 마리 있는데 내가 밥을 여기서 먹었어. 나는 씨부레 그거 생각도 못했는데 댓글에 그게 있더라고. 얘가 닭장에 구멍을 뚫어놓고 지 혼자 출퇴근을 한다니까. 나는 얘가 이래서 도망갈 줄 알았는데 안 도망가더라고. 이 안에 구멍 두 개 뚫어놨어. 그러고 있다가 일로 들어간다? 개신기해. 엄마랑 나랑 깜짝 놀랐잖아. 닭 사라진 줄 알았는데 닭이 출퇴근을 해. 구멍 두 개 보이죠 저기. 개신기해요. 닭대가리 똑똑해. 오케이. 이제 도마랑 칼 가지고 오고. 오케이. 형들 이제 잘 보세요. 뿌링클 치킨 만드는 방법이고, 소스도 사왔는데 소스를 어디서 사왔냐면은 소스를요 롯데리아에서 사왔습니다. 뿌링클 치킨 이 소스를 롯데리아. 어, 안 믿겠지만. 아, 닭을 씻기라고요? 어, 맞네요. 닭을 한번 씻자. 어. 내가 나는 안 씻어도 닭을 씻기더라고요. 음. eugbak이가 음식을 씻어 먹는다. 초심을 잃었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존나 웃기지 않아? 아, 당연히 씻어 먹어야 되는데 씻어 먹는다고 초심을 잃었대. 음, 그래요? 닭을 음, 닦아줄게요. 오, 예! 이제 다 닦았으니까 가자고요. 어, 이게 바로 비밀 소스입니다. 이게 바로 비밀 소스. 이거를 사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하트 하트 하트.
와, 씨발 뜨거. 아, 가봐서.
칠칠일 브이아이피님 별풍선 십. 생리.
와! 잠깐만. 야, 야, 씨가야, 물! 아니, 물이 아니라, 물이 아니라, 물 뿌렸다가, 좆대, 아, 큰일 날 있으니까, 물이 아니라 흙, 흙. 아니, 가마솥에 흙. 야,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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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야, 매니저 뭐하냐고, 씨가야, 빨리, 엄마! 오케이. 간단하죠? 경험을 통해서 나는 배웠다. 와, 씨부레. 옛날 기억. 아니, 불 왜 따냐, 또. 기름을 다 넣어줍니다.
조심해요.
오! 오! 됐다. 내가 대충 하는 것처럼 보이죠?
태연 하트 화이트님 별풍선 육십팔.
이렇게 해도 진짜 맛있는 치킨이 나옵니다.
윽박이 잘생겼다.
보이시나요? 어, 천천히. 내가 대충 하는 것처럼 보여도 잘 된다니까. 내가 군대에서 이렇게 했어. 군대에서. 하나 보여줄게요. 어. 때깔 좋아요? 오케이. 어. 이제 잘 봐봐요. 솔직히 이 정도면 잘 튀기고 있는 거 아니야? 형들, 뿌링클 치킨 먹고 싶은데 치킨집에 문 닫았다. 롯데리아 가서 이 소스 사와. 이거 치즈 소스거든요. 다 알죠? 롯데리아에 팔더라고. 이게 초간단 뿌링클 먹는 거라니까. 아, 치킨. 됐어. 예전한테 잘 봐요. three, two, one, go. 와, 와. 석탄 아니라고. 여기가 조명이 어두워서 그래. 이거 완성시키고 놀라지나 마요. 아, 교촌치킨 아니라고. 나 비에이치씨라고. 이, 여기에다가 이제 옷을 입히는 거야. 이 가루만 버무려주면 됩니다. 이거 오백 원짜리야? 오케이. 형들 다 됐다. 이제 좀 깔끔한 데서 방송하자. 오케이. 자, 저는 뻑살을 좋아합니다. 뻑살 먼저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어, 비주얼. 똑같이 그냥. 속에 다 익었어요. 나 손톱에 때도 안 꼈어.
<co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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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자, 이제 빨리 맛평가 해보겠습니다.
치킨 사오신 거예요.
맛평가 해볼게요. 맛이 어떠냐면, 롯데리아에서 사온 이 가루 있잖아요. 이 가루가 묻은 부분은 진짜 뿌링클 맛이 납니다. 가루가 안 묻은 부분은 노맛. <laughs> 어, 가루 묻은 부분은 진짜 뿌링클 맛이 나거든요. 롯데리아에서 치즈 그 가루? 근데 안 묻으면은 노맛. 음. 묻은 데는 맛있고 안 묻은 데는 맛이 없어. 총평을 내리면 하나, 둘, 최고다 형이야, 최고다 형이야, 최고다 형이야, 형이야, 형이야.